안녕하세요. baegoo입니다. 오늘 소개해드릴 작품은 나 혼자 검술 상점입니다. 어, 때는 미국 대통령이 연설을 하는 중이었는데요. 어, 거기에서 웬 검사 한 명이 나타나서 그 대통령의 죽입니다. 그리고 그는 세계에 공고를 합니다. 이제부터 검사가 살아가는 시대가 열린다. 그리고 자기를 상대하는 사람을 기다리겠다. 그리고 그 상대는 검을 들고 찾아와야 된다. 그런 식으로 이야기를 하죠. 그리고 그 일이 있고 난 후 시간이 흘러 모든 사람이 아닌 선택받은 사람들만 검사로서 생활을 하게 됩니다. 그 검사로 선택받아야지 검사로서 이제 생활을 하게 되는데, 검사로서 생활을 하기 위해서는 검이 자기 옆에 있어야 됩니다. 그 검이 주인을 선택한다는 이야기죠. 어쨌든 그렇게 선택을 하게 되는데, 주인공이 누구냐면은 고시원 백수입니다. 근데 백수가 정장을 하나 사나요. 아, 다음날 출근하는 것 같은데 어쨌든 다음날이 되었어요. 다음날 그 백수는 출근을 하는데요. 직장에 합격을 해가지고 첫, 첫 출근이었는데 문을 열자마자 어제 면접을 봤던 사장의 목이 자기 발밑으로 굴러와요. 그리고 피가 흥건하게 있는데 주인공은 놀라질 않습니다. 그리고 문이 열린 상황에서 검사 세 명이 있는 것을 발견한 한 상태거든요. 검사 세 명이 들어오래요. 어, 뭐지? 야, 좆됐다 하면서 이런 이제 기분이겠죠. 근데 오라 했는데 안, 안 올 수는 없잖아요. 어차피 도망가더라도 어차피 죽을 거 뻔하니까. 그래 안에 들어갑니다. 들어가서 여자와 그 백수는 남자거든요. 너 중에 한 명을 살려주겠대요. 그리고 이런저런 이야기를 하는데 주인공의 이야기가 좀 특이하고 재밌는지 주인공을 살려주기로 선택을 합니다. 그리고 여자를 죽이죠. 그리고 그는 주인공은 그렇게 다시 또 고시원으로 돌아옵니다. 돌아와 있는데 어? 어디선가 이야기가 들려와요. 이야기가 들려오는데 나중에 알고 보니 그는 검사로서 선택이 되어가지고 검이 옆에서 이야기를 하는 거였습니다. 그리고 검이 이야기를 합니다. 검사로서 생활을 하지 않으면 널 죽이겠다는 협박을 해요. 결국에는 검사로서 살아가게 됩니다.
그리고 자기는 자기 안에 검을, 검사 스킬을 살 수가 있대요. 돈으로요. 근데 실제 돈이 아닌 검사를 죽여야 돈이 생긴답니다. 어쨌든 그렇게 내용이 시작이 되는데요. 내용을 읽다 보면은 처음에는 좀 어설픈 작품 같다 생각이 드는데 읽다 보면은 재밌습니다. 그리고 좀 독특한 소설인 것 같기도 하고요. 다른 데와 좀 약간 다르기도 한데 어, 정말 재밌습니다. 그리고 이 작가분이 여러 가지 작품을 많이 만들었는데 어, 그 중에서도 하나씩 하나씩 다 읽어보시길 추천하고 싶습니다. 그럼 여기까지 마칠게요. 한번 읽어보시길 바랍니다. 이상입니다.